우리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가 말씀의 제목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사도 요한은 교회와 성도들을 영지주의와 거짓 선지자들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중요한 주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도 요한이 처음부터 지금 사 장에 이르기까지 우리 계속해서 성도 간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 한 가지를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사도 요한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고 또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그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영지주의와 거짓 선지자들로부터, 거짓 교사들로부터 얼마나 지키고 싶어 했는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서신서 내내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한, 하나님 아버지와의 온전한 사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형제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형제 사랑을 말하던 사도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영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분별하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그럼 왜 갑자기 사도 요한은 영지주의와 거짓 교사들을 어, 거짓 교사들의, 거짓 교사들로부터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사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사도 요한은 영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계속해서 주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영지주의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데, 특히 이 영지주의자들이 말하고 있는 교리 중에 가장 큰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영육이원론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도, 이 사도 요한은 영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영육이원론을 이야기하면은 성육신하셔서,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완전한 인간의 몸, 완전한 인성을 가지고 오신 하나님이신데 이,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죠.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예수님께서 이 지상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하셨던 기적과 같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기적과 같은 일들은 완전한 인간으로서는 사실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셨지만 완전한 신이셨기 때문에 그 기적 같은 일들을 하나, 주님께서는 이루실 수가 있으셨는데 영지주의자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부인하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인성, 그러니까 신인 양성론을 이 영지주의자들은 완전히 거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요한은 이런 영, 영지주의자들과 영지주의자들의 그 교리를 반박하고 거짓 교사들이 주장하는 어, 대표적인 것이 이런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그가 사랑의 사도이고 또 사랑에 목마르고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했었던 사람인 것도 있지만 거짓 교사들이 강조하고 있었던 것이 있어요. 주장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사랑이 무슨 대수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사랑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그 이유가 거짓 교사들이 말하고 있는 그 사랑의 위대성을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도 요한은 그 사랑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사도 요한이 사랑을 강조하고 계속해서 이 영분별을, 오늘 본문에서 영분별을 말하고 있는 이유는 영지주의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말하고 있는 신인 양성을 부인하는 것과 사랑의 위대성을 강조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특히나 이 거짓 교사들은 사랑이 무슨 대수냐라는 생각으로 이야기하면서 사랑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사랑은 삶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를 다니는, 이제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사랑은 굉장히 위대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를 듣, 들을 때 성도들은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너무 잘 알죠. 우리가 누구를 사랑해야 되고 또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되고 그 사랑의 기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분별이 없어야 되는데 우리는 사랑을 선별적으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이제 마음이 혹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 그렇다면은 나는 이 사람만 사랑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사랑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강조하고 있는 이 사랑이 우리에게 생소한 사랑이 아닌 이유는 우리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그 사랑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사랑을 이야기할 때에 이 거부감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사랑의 전문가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죠. 어, 아멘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laughs> 우리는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없는 걸까요? 오, 큰일 났네. <laughs> 이제 우리는 다 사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는 사랑에 대해 전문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사랑이 어떤 건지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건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사랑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경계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사랑에 대한 경계가 너무 명확할까요? 우리 영지주의자들일까요, 우리가? 아니면 거짓 교사들에게 넘어간 자들일까요? 무엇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소극적일까요? 우리는 어, 네, <laughs> 우리는 사랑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사랑을 굉장히 강조하고 우리는 이 사랑을 끊임없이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꼭 다 사랑해야 될까요? 우리가 꼭 다 사랑해야 됩니까? 아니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 혹은 내가 사랑하기 편한 사람만 사랑해도 되는 것은 아닐까요? 어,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꼭 사랑해야 됩니까? 다 사랑해야 됩니까, 저희가? 아멘. 그 이제 오늘 말씀 끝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결단하셨다면 이제 우리는 그렇게 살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어, 참 그렇습니다. 어, 선별적인 사랑을 합니다. 편한 사랑만 하죠. 힘든 사랑을 굳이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랑 중에 제일 힘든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네? 나쁜 사랑이요? 남편. 아, 아 제가, <laughs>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제가 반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네. 남의 편을 사랑하는 거는 쉽죠. 남의 편을 사랑하는 거는 쉬운데 남편을 사랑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남편은 아내 사랑하는 것이 쉬우신가요? 네, 이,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괜히 곤란해질 것 같아서.
근데 우리가 왜 이런 차별적인 사랑, 이게 지금 가정, 가정에서조차도 이런 차별적인 사랑을 우리는 하죠. 아이에게, 자녀에게는 일방적인 사랑을 하고 남편이나 아내에게는 선별적인 사랑을 하죠. 왜 우리는 이런 편한 사랑만 하고 있는 것일까? 사랑이 편한 사랑만 하는 사랑을 우리가 과연 뭐라고 정의해야 될까요? 제가 좀 직관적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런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난 사랑이고 굉장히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이 안에는 여러 가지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에서 벗어난 사랑, 그리고 이기적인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사랑을 하는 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말하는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면서 살 필요는 없다라고 한 미혹한 말들에 넘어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영지주의는 그래서 우리 생활에 굉장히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편하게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우리 취사 선택을 해서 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도록 우리를 교묘하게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실제적으로 우리 영지주의가 기독교에서 굉장히 위협적인 이유는, 기독교 역사 안에서 위협적인 이유가 되었던 이유는 우리를 교묘하게 속입니다. 그러니까 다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셨지만 내 마음이 그렇지 않으니 굳이 다 사랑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결론에 우리를 도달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 그래서 그거에 대한 죄책감으로부터 우리를 조금 자유롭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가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것인데, 따라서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기독교적 사랑은 거짓 교사들이 말하는 이런 사랑과는 거리가 멀고 차원이 다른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남편 사랑하는 거 어렵고요. 아내 사랑하는 거 어렵고 때로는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못하는 나 자신을 바라보면은 어떤 마음이 드냐, 영적, 이제 영적으로도 이제 좌절감도 느끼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덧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남을 이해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 남을 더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믿음의 한계, 나의 수준을 보면서 굉장히 좌절감을 느낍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이 예수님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인가라는 의심까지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랑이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그럼 우리는 왜 선별적인 사랑을 하고 취사 선택하여 사랑을 할 대상을 정하고 왜 우리는 이 사랑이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왜 이 말씀을 이렇게 어렵게 실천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 사랑 자체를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랑은 너희의 힘으로 그 사랑을 이루라고 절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사랑을 우리의 힘으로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영적인 이 사랑을 연약한 육체를 입은 우리가 실천하려고 하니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사랑도 우리가 꿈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사랑해야 되는 것을 알지만 그래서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그것이 우리 한계임을 날마다 인정하면서 좌절감도 느끼지만 또 그거에 대한 죄책감에서 어느 순간에는 자유함을 느끼는 상황까지도 우리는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랑을 할 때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이 명령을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이 사랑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육 절에서 팔 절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우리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하나님께 속한 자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를 대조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그래서 우리가 차별 없이 사랑하는, 차별 없이 그리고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까지 모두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적혀 있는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가 하는 사랑은 육적이고 이기적인 인간의 한계에 갇힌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지와 힘으로만 하려고 하는 사랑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를 깨달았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었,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모든 자들을 기꺼이 사랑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아는 영에 속한 자들은 반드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을 알고 세상을 이긴 자들은 그 말에 미혹되지 않고 사도들의 말에 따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사랑의 본을 따라 모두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메시지입니다. 즉 사도들의 말을 듣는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해야 하고 차별 없는 사랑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영지주의자들과 거짓주의자들이 말하는 사랑을 따르고 행하는 자들은 영적인 사랑이, 영적인 사랑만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서 형제 사랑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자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마땅히 중요하죠. 그런데 영적인 사랑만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 또한 하나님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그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영적이든 육적이든 아니면 한쪽으로만 치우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영적인 사랑만 중요하고 육적인 사랑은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영적인 사랑만 보여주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주님의 사랑은 어느 쪽으로 치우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육적인 사랑만도 아니었고 영적인 사랑만도 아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는 우리가 원해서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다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아니하셨다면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도 이야기하죠. 우리 삼 장 십육 절 암송하시죠? 네, 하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그러니까 하, 이 사도 요한이 사랑을 강조할 때 하나님과 이 사랑을 결부시켜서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결과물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랑과 하나님을 결부시켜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특별히 속죄제물로, 완전한 화목제물로 드려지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본바, 우리에게 믿어진 바, 우리에게 확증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직접 우리 눈에 보이는 몸으로 오셔서 친히 십자가 위에서 화목제물이 되셔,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어, 띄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잠깐 띄워놔 주시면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내셨다라고, 확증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직접 몸으로 그리고 부활로 영적인 사랑까지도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주님을 우리가 믿고 이런 주님으로부터 나온 우리는 그럼 어떠한 사랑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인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확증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보여지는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실천하는지 구체적인 대답이 어제 이 수요 본문이었, 수요예배 본문이었죠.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어떻게 구체적인 실천을 해야 될까요? 십팔 절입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형제 사랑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간 가장 중요한 열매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가 구속받은, 너가 이 속죄함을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면은 형제 사랑을 반드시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했, 그런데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을 정도로 형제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과연 우리 주변에, 우리 교회 안에, 아니면 이 기독교 안에 과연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름 모를 분명히 그렇게 실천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보다도 사실 더 안타까운 그 현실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우리의 수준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현실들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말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우리는 이제 능력이 안 되고 나의 수준이 그 정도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포기해야 될까요? 그 사랑하는 것을 포기할까요? 그렇게 할 수 없겠죠. 우리는 포기할 수 없겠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늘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자책감을 느낍니다. 죄책감을 느끼고 우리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사랑이 가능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라는 이 말이 나는 못해가 아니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사랑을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수 있는 기본이 갖추어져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랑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데 있어서 이 연약한 부분들을 채워갈 수가 있을까요? 이 연약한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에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죄책감을 느끼고 우리 스스로를 자책하되 우리는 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야 하는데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믿음, 내 자신, 그 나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이 신비하고 기이한 일, 내가 할 수 없는 이 사랑의 기이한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의 신비는요, 이런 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다 사랑할 능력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시작이 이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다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에 대한 반박을 못합니다. 그렇죠? 여기 반박하실 수 있는 분 계세요? 반박을 못합니다. 이게 신비의 시작입니다. 내가 반박할 수 없기 때문에 반박할 수 없다라는 것은 분명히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명령하셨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 사랑을 가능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의, 우리의 힘으로만 이것을 하려고 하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크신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사랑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인데, 이 하나님의 사랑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사랑, 말과 혀로만 할 수 없는 이 사랑, 행함과 진실함을 해야 되는 이 사랑을 우리는 실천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형제 사랑의 계명을 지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자 명령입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우리 앞에 스크린에 띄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이 말한 이 사랑, 형제 사랑, 이것은 우리가 선택해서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선택해서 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고 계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랑을 실천해야겠지요. 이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는 우리 온사랑의교회, 우리 온사랑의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이제 급히 맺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급히 맺으면서 이제 뒤에 더 <laughs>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벌써 어, 믿음에 있어서 행함은 사실 본질적이고 필수적입니다. 이 믿음에 있어서 행함이 없는 것은 사실 이제 어, 틀린 이야기죠. 그리고 헬라어로도 이 행함 자체가 이 에르곤이라는 단어인데, 이 행함이라는 이 단어는 어, 에르곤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행함도 포함하지만 역사라는 단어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 행함과 역사가 왜 같이 사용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 계명을 지키는 것, 그 계명을 행하는 이 에르곤을 다하는 것은 결국에 하나님의 역사를 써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랑을 어느 곳에든 기록하기 위해서는 이 행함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형제를 사랑합니다. 나는 자매를, 자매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들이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이 에르곤이 되어야만 우리는 이 사랑의 역사를 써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서로 함께 축복할 때도 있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거 그냥 인사치레가 아니고 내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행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사실 그런 인사인데, 우리는 이것을 그냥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라는 무의식 속에서 말하는 것처럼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한다라는 이 말은 에르곤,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나가기 위한 실천이라는, 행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함께 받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저 사람이 어떠한 믿음의 수준, 어떠한 크기의 믿음을 갖고 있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믿음은 눈에 보이는 사랑, 형제 사랑, 이웃 사랑을 통해서 그 믿음의 크기와 넓이와 높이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런 행함을 통해서 증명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사랑이 이 교회 안에만 그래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나가서 교회 밖에서도 이 사랑의 실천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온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